야외 활동하기 좋은 날씨라 차량을 이용해 떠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행 한번 갔다 오면 차량 내부에 모래나 과자 부스러기들로 엉망이죠. 그렇다고 매번 내부 세차를 맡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청결과 세차 비용을 생각해 차량용 무선 청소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청소기의 본질은 흡입력이기 때문에 8,000 파스칼 아래의 상품들은 제외하고 준비해봤습니다. 그 밖에도 수납하기 좋은 사이즈, 배터리 용량, 디자인 등 제품 특징들을 분석해봤습니다. 제 주관적으로 선정한 점 참고 바라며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용 청소기 베스트 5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의 샤오미 미지아 제품입니다. 5, 6만원 가격대이며 전반적으로 흡입력, 휴대성, 배터리 용량이 칭찬해줄만 합니다. 88,000 RPM 강력한 모터로 13,000 파스칼의 흡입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고속 회전에 무리 없는 BLDC 모터를 탑재했으며 55dB로 전화 벨소리 정도의 소음을 보여줘요. C타입 충전기를 통해 1.5시간 이내에 완충 가능한 2000A 배터리는 1단 사용 시 약 30분, 고속 2단 사용 시 약 10분 정도 사용이 가능해져요. 27cm 길이와 500g 무게는 한 손으로 쉽게 들 수 있으며 틈새 노즐과 브러쉬가 함께 제공되어 구석구석 청소가 가능해져요. 먼지통이 작은 면이 있지만 사용하기는 충분합니다. 흡입한 먼지는 분리 가능한 먼지통이 연결되어 쉽게 통을 비울 수 있으며 그 안에 있는 이중 필터도 분리해서 물세척을 할 수 있어요. 꽤 작지만 다양한 곳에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제품이네요. 야외 활동이 잦으시면 이 제품 어떠신가요? 8만원대 후반 가격으로 무선 청소기 기능과 에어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멀티가 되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이물질을 날려보내거나 에어 충전도 가능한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포함된 브러쉬 노즐과 22cm long 노즐은 손 닿기 어려운 곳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8000파스칼 흡입력을 보여주며 24cm 길이와 550g의 무게는 컴팩트한 휴대성을 보여주는데요. 작은 크기만큼 수납 보관에도 유용해요. 60dB 소음을 보여주며 6,000A 배터리는 완충 시 25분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 먼지통과 필터를 분리하여 물세척도 가능하며 트렌디한 세 가지 색상으로 캠핑을 좋아하는 지인에게 선물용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입니다. 6만원 가격대인 캣터치 차량용 핸디 청소기는 14,500 파스칼 강력한 힘으로 1단, 2단의 흡입력을 보여줘요. BLDC 고속 모터를 사용해도 68dB 저소음이 나오며 2000A의 배터리 용량으로 저속 사용 시 28분, 고속 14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중 필터 시스템으로 물세척이 가능한 메쉬 필터와 HEPA 등급의 필터는 초미세먼지까지 잡아주고 있어요. 길이는 42cm에 600g의 무게가 나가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컵홀더나 글러브 박스에 수납이 가능해요. 자체 LED 라이트 탑재와 다양한 구성품들은 사용자 편의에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이네요. 베이스어스 A3는 높은 흡입력과 긴 건전지 수명이 특징인데요. 9만원 후반 가격대이며 15,000 파스칼의 강한 흡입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스마트한 세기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2000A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1단계 사용 시 45분, 2단계 사용 시 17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기능도 있어 어두운 사각지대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두 가지 노즐이 있으며 에어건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 30cm 정도의 길이와 묵직한 무게지만 슬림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수납 또한 간편하고요. 필터는 메타 필터와 헤라 필터로 되어 있어 물세척도 가능합니다.
마치 자동 우산을 연상시키는 모런 진공청소기는 작지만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데요. 15,000 파스칼 강한 흡입력으로 잘 샀다라는 표현이 맞는 제품입니다. 1단, 2단 두 가지 모드가 있으며 C타입 2000A의 배터리 용량으로 저속 25분, 고속은 15분 작동이 가능해요. BLDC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33cm 길이와 540g의 무게는 작고 가벼워서 한 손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모던한 세 가지 색상, 디자인으로 어느 곳에 놔도 이질감이 없고요. 사용 후에는 이중 여과 필터 시스템으로 물 세척까지 간편해요. 연장 노즐과 브러쉬 노즐로 상황과 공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 차량 내부나 원룸 자취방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차량용 무선청소기 베스트 5를 정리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